이참에이고요. 이 표현은 사전 의미를 먼저 살펴볼게요. 이 참이라는 명사입니다. 곧 돌아오거나 이제 막 지나간 차례. 두 번째는 마침 이번에 온 기회, 이렇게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이번 시간에 에와 결합하는 이 참에는 2번 의미로 사용합니다. 이 문법은 대화가 진행되는 상황에서 사용해야 합니다. 영수야, 너 휴학을 했다면서? 사실이야? 아버지가 해외 지사로 파견을 가게 됐는데 회사에서 준 집이 크고 가족이 함께 올 경우에 학비를 지원해 준다고 해서 나도 이참에 외국어를 배워보려고. 이때 이참에는 아버지가 해외 지사로 파견을 갔고요. 회사에서 가족의 학비를 지원해 준다고 하는 이 기회가 생겼어요. 그래서 이참에를 사용합니다. 다음 영수야, 너 어디 아파? 갑자기 병원 진료 예약은 왜 했어? 아니야, 나 아픈 곳은 없어. 그게 아니라 내일 할머니가 건강검진을 받으러 서울에 가셔야 해서 내가 함께 모시고 가야 해. 나도 이참에 할머니와 함께 건강검진을 받아보려고. 이때 주의하셔야 될 건 여러분, 이 참에처럼 띄워서 사용하는 한국 사람들이 있는데요. 이거 아니다. 이 참이라는 명사와 조사 에가 결합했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. 영수야, 건강검진 결과가 나쁘다고? 혈압이 높대. 아무래도 술을 많이 마셔서 그런가 봐. 영수야, 이참에 술을 끊고 건강관리 좀 해. 이때 이참에는 건강검진 결과가 나쁘다는 소리를 듣고 나서 이 기회에 너 살 빼, 다이어트 좀 해, 술 좀 끊어. 이렇게 사용하는 문법입니다. 영수는 운동을 하다가 다리를 다쳤다. 크게 다친 것은 아니지만 한 달 동안 운동을 하면 안 된다고 한다. 이참에 그동안 못 봤던 영화나 실컷 봐야겠어.
다리가 다쳐서 밖에 나가지 못하는 지금을 말하고요. 정부는 환경오염을 예방하기 위한 정책을 자문받기 위해 우리 대학교에 도움을 요청했다. 김 교수님도 자문단에 포함되었고 이참에 그동안 불만을 가지고 있었던 환경정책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하겠다며 김 교수님은 열심히 준비를 하고 계신다. 영수야, 고향에 간다면서? 어, 휴가를 얻어서 며칠 동안 다녀오기로 했어. 이참에 그동안 못 만났던 친구들도 만나고 푹 쉬었다 올 거야. 그리고 여러분, 대화하는 상황뿐만 아니라 공적인 상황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. 대체 에너지 개발에 대한 논의, 이참에 정리해야. 하반기 자동차 회사들의 큰 할인, 이참에 나도 차나 바꿔볼까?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배우 김영수, 이참에 가수도. 은행 금리 최저, 이참에 내 집 마련 위해 대출도 고려해야. 이렇게 공적인 상황에서 사용하는데 특히 뉴스에 많이 사용합니다. 이 표현 토론할 때 뉴스 제목, 신문 기사 제목에 사용하실 수는 있지만 논문에 사용하시면 안 되는 문법이라는 것은 기억합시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